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강원도가 대북 경제제재 적용을 받지 않는 사업으로 양묘 지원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양묘는 상태가 건강한 양질의 묘목을 말합니다.
연내 북한으로 지원하려는 양묘만 50만 그루에 달하는데 아직 북측의 대답이 없어 당장 다가오는 겨울나기가 걱정입니다. 홍서표 기자입니다.
발아한 지 1, 2년 정도 된 어린 나무들이 하우스 안을 가득 채웠습니다. 외부 기온에 맞춰 환기도 시켜주고 자동으로 물도 뿌려주며 애지중지 키운 묘목입니다. 모두 낙엽송과 소나무로 철원군에만 125만여 그루가 관리되고 있습니다.
2년 키워가지고 지금 그 일정 규격이 70cm 정도 되어 있는 상태로 지금 산에 갈 준비가 되어 있는 나무입니다.
지난달 평양에서 열린 3차 남북 정상회담에 동행했던 최문순 지사가 연내 교류 1호 사업으로 꼽은 양묘입니다. 철원 통일 양묘장과 동부지방산림청에서 관리하는 고성 양묘장 등에서 모두 50만 그루 정도를 북측에 지원한다는 계획입니다. 하지만 다가오는 겨울을 앞두고 양묘 관리에 비상이 걸렸습니다. 2년생 양묘의 경우 올가을에 심어 활착하지 못하면 겨우내 동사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입니다.
50만 본이 북측에 못 갈 경우에는 내수 조림용으로 그렇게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북측에 제공하지 못한 그런 나무는 저온 저장고에다가 보관을 하도록 그렇게 할 계획입니다.
고성 양묘장은 그나마 온실 등 동절기 대책이 있지만 철원이 걱정입니다. 강원도는 급한 대로 1억 5천만 원의 예산을 투입해 철원의 저온 저장고 신축에 나섰습니다. 강원도는 북측에 양묘 지원 의사를 전달하고 답변을 기다리고 있는 상태입니다. 도내에서 관리 중인 어린 나무들이 올해 안에 헐벗은 북쪽 산림에 식재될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G1 홍서표입니다.